안녕하세요, 여러분. 뭐였더라? 윤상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기념으로 친구가 저에게, 실친이 저에게 선물을 보내줬어요. 근데 걔는 아쉽게도 유튜브는 안 하고요. 일단 걔네 집이랑 저희 집이 매우 가까워서 우편함에 놓지 이제 택배로 보내지 않고 그냥 직접 걸어서 저희 집 앞에 두고 갔어요. 이렇게 와가는데 살짝 시끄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보시면 이렇게 엄청나게 좋게 왔어요. 여기 보시면 카메라 보시다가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말 정말 좋게 왔어요. 보시면 여기는 안전하게 왔다. 그리고 여기는 보내요. 여기 일친이요 실친이 모르지 이렇게 있고요. 바다유 홍상서입니다. 사랑해 라고 이렇게 써졌네요. 고마워요. <laughs> 자, 그럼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유튜브 시작하고 처음으로 받는 선물이긴 해요. 교환도 아직 안 해봐가지고. 글씨체 너무 예쁘다. 안에는 <gasps> 와, 대박. 완전 푸짐해. 잠시 안에 뭐야. 네, 안에 이렇게 비었습니다. 주소가 안 써져가지고 되게 편하네요. <laughs> 되게 많이 보내줬어요. 아니, 이거는 생일 선물도 아니고 교환후기도 아니고 진짜 많이 보내줬는데? 아, 걔가 진짜 별명이 아낌없이 주는 나무거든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줬다. 일단 한 개 한 개씩 보도록 할게요. 이게 원두복이라고 되는데 여기 이렇게 예쁜 귀여운 게 있는데 이거를 안 살릴 순 없다. 너무너무 기대돼요. 제가 처음으로 만난 거여가지고. 아니, 학원 끝나고 집에 오고 있거든요. 근데 집에 다들 나가셔가지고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앞에 이제 딱 왔는데 뭐지? 이게 걸려있는 거예요. 뭐가. 그리고 이게 뭐지? 아, 나에게 보냈네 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제 한 집에 들어와서 몇 분 있는데 메시지로 뭐 선물 놔뒀으니까 영상 찍어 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계정이 따로 또 없어가지고. 아! 미안해. 아! 미안. 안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아, 미안해. 아, 미안해. <laughs> 그치, 실친 이름을 말할 수 없다. 아, 일단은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 일단 스퀴시를 보내줬는데요. 이건 진짜 제 느낌 너무 좋다. 이거 저희 주변에서 파는 그 가게 앞에 있는 그 뽑기 기계에 있는 건데 뽑아줬네요. 고맙습니다. 일단 먼저 전공과 미션이 있네요. 그럼 이제 하나씩 보겠는데 일단 전공부터 볼게요. 체크리스트 귀찮아서 안 했네. 우리 용상섭이 구독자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윤이. 아니, 오, <laughs> 아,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실친, 뭐라 해야 돼? 친이라고 부를게요. 우리 친이 너무너무 고마워. I love you. I love you. 그 다음은 미션인데요. 한번 볼게요. 뭐지, 이거 설마 다 하라는 건 아니겠지. 미션! 동무송 다 살리기, 귀요미송 올리기, 얼굴 공개하기. 아니, 무슨 아니, 얼굴 공개라니. 이 중에 한 개 골라란 것 같은데, 저는, 펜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할게요. 저는 그냥 동무송 다 살려야 난 것 같은데, 나 이미, 하트 체크해줘야지. 이렇게 동무송 다 살리기를 할게요. 귀요미송 부르기 너무 싫고, 또 이제 얼굴 공개는 뭐, 제 얼굴이 얼마나 못생기셨는데, 뭘, 지금, 구독자 한 명도 없는데 무슨, 얼공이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일단은 이런 식으로 <laughs> 미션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 개씩 볼게요. 일단 요건데요. 얘가 셀을 어머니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헉, 얘 너무 귀엽다. 얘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어디 갔어? 여기. 볼게요. 여기 있는데 제가 살린다 했으니 다 살려야겠다. 아, 제발 살려야만 해. 이쪽으로. 오, 잘 뜯어지는데? 오, 살렸다. 안에는 헉, 뭔가 이렇게 푸짐한데? 뭐지? 아, 여기 먹거리라 되어 있네요. 제 눈이 어떻게 된 거죠? 아! 네, 마음을 가다듬고 왔습니다. 여기는 소소한 먹거리라고 되어 있는데, 뭐지 이거 뭐지? 한번 뜯어볼게요. 뭐가 소소해? 하나도 안 소소하거든? 솔직히 너무 귀엽다. 일단 먼저 이렇게 맛있는 껌 3개 줬는데 포개지만 난 내 꿈이야. 내 꿈은 바로 경찰이란다. <laughs> 그리고 목캔디를 줬어요. 아, 이거 제가 목 아플 때 먹어야겠어요. 지금 목이 왜 이러지? <laughs> 갑자기 이게 목이. 프렌치 파이 줬고요. 가망. 그리고 공주과자. 이거는 엄마 주셔야겠어요. 엄마가 이거 좋아하거든요. 있고요. 너무너무 고마워. 잘 먹을게. 난 다시 여기다 놔둬야겠다. 이따 나중에 먹어야겠어요. 지금 저녁을 아직 안 먹어가지고. 아우.
저녁 먹고 나서 후식을 먹어야겠어요. 오늘 후식 원래 고구마였는데. 자, 그럼 다음 봉투로 가볼게요. 네, 다음 봉투는 이건데요. 보면은 여기는 진짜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너무 귀엽다, 토끼들. 여기 안에, 여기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여기는 포장용품이 있습니다. 도무송을 살린다 했으니까. 헉! 살리는 건가요? 우리 윤율, 제 본명 말할 뻔했어. 우리 윤상섭. 두께 엄청난데? 헉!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안 나와요. 헐, 미쳤다. 미쳤어. 어떡해. 고마워. 이거 진짜 잘 보관할게. 헐. 일단은, <gasps> 어머나. 일단은 떡믹 약 80장, 180장 조금 써서 좀 들어온 거 미안해. 도공 된다고 하니까 도공 한번 볼까요? 어떡해. 180장. 나 떡메 진짜 없는데. 제가 떡메가 워터멜론인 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휴. 보시면 이건 말고도 더 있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워터멜론인 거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보내주시다니. 일단 이거 마토코뉴님 건가? 누구 거죠? <laughs> 안 모르겠고. 아, 이건 마토코뉴님 거예요. 내 친구가 이 실친 친이 집에 놀러 갔을 때 이거 마토코뉴님 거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말해줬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어쨌든 이렇게 있고, 이건 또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거의 한 권을 보내줬네요. 이것도 잘 쓸게. 이거는 제가 교환할 때나 아니면 뭐 메모 해놓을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잘 쓸게. 자, 그 다음은 인믹 100장, <gasps> 추운 종복 최대 5장, 투명, 불투명 이렇게 골고루 있나봐요. 두께. 이 두께가 이렇게 노란색인 게 불투명인가요? 전 잘 모르겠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오, 투명과 불투명이 여러 가지 있네요. 도안은 안 된다고 하네요. 아, 아쉽다. 보면은 다 너무 예쁜 것들만 보내주는 것 같아요. 왜 있을까요? 여기는 그리고 오래되어 있는 거죠. 늦은 밤 한 창가에 별이 쏟아져 내리고 구슬빛 속삭이던 소녀를 위로한다. 오글거려! 오글거려! 오글거려. <laughs> 자, 그럼 바로 다음 거 갈게요. 헉, 어떡해, 이거 왜. 자, 어쨌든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봉투 가볼게요. 자, 이제 이게 마지막 봉투인데 이게 가장 가벼워요. 뭐야, 여기 되게 쉽게 할 수 있겠는데요? 얘는 덤. 아! 엄청 쉽게 살렸는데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있는, 헉! 헐. 오, 귀엽고요. 이것도 고마워. 일단 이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학교 준비물 사러 다이소 갔었는데 이런 것들 다 봤거든요. 아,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그때 아쉽게도 준비물 살 돈밖에 없어서 못 샀는데 이렇게 다이소를 보내줬네요. 너무 고마워. 그리고 이거는 토핑들인가봐요. 오, 나중에 뭐가 뭔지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는 뭐지? 어쨌든 이런 식인데, 오, 쿠키도 있어요. 쿠키도 있어요. 쿠키. 헉! 쿠키. 쿠키. 안 돼! 쿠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쿠키 보이시죠? 직접 만든 건가? 몰드 뜬 건가요? 전 잘 모르겠는데. 이거 토핑아 너무 고마워요. 제가 토핑하면 진짜 몇 개 없는데 이렇게 보내주셨어. 깜짝아. 자, 그 다음은 마테. 오, 이거, 아, 이 이름 까먹었다. 어쨌든 이거 너무 귀여운 마테, 너무 귀여움이에요. 어쨌든 이 마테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샤프. 제가 샤프가 또 필요했었어요. 너무 귀엽다. 어쨌든 샤프심 있네요. 어쨌든 이거 잘 쓸게요. 자, 어쨌든 간 오늘은 선물 교환이었는데요. 지금 책상이 너무너무 어질러져 있어요. 보시면 이 책상에 지금 다 어질러지고 난리 났거든요. 어쨌든 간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